편스토랑의 찬또 셰프 이찬원이 유월 이 주 라코이 지수 예능 전체 부문에서 사 위, 비드라마 화제성 지수에서 팔 위를 차지했습니다. 라코이에 따르면 이찬원은 유월 이 주 인터넷 반응 분석에서 케이비에스 신상 출시 편스토랑으로 예능 전체 출연자 중 사 위에 올랐습니다. 같은 랭킹에서 이찬원은 오월 일 주부터 삼 주까지 각각 오 위, 십오 위, 삼 위를 차지하며 연일 화제의 중심에 오르다가 오월 사 주에는 일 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. 그 후에도 이찬원의 인터넷 언급량은 꾸준히 최상위권을 유지해와 유월 일 주에는 삼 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. 여기에 굿데이터 코어포레이션이 유월 십사 일 발표한 유월 이 주차 비드라마 출연자 화제성 순위에서도 이찬원은 케이비에스 편스토랑으로 팔 위에 올랐습니다. 관련하여 이찬원은 유월 십 일 방송된 편스토랑에서 브런치 출시에 도전하며 전통 한식인 경상도식 빨간 잡채를 브런치로 재탄생시키며 한식의 세계화에 도전했습니다. 그는 어릴 적 외할머니가 요리해 주시던 추억의 빨간맛 잡채를 만든 뒤 그 위에 모짜렐라 치즈와 옥수수를 더해 부드러움과 달콤함을 추가했습니다.
네가 없는 거리에는 내가 할 일이 없어서 막 고동도 뱃길 따라오실 때는 여린 정품에 나빠요 참 그대란 사람 허락.